접근 전 개시.
돌려드리겠습니다.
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 끝입니다. 장비 확보했습니다. 제장 임무 확인했습니다. 제거. 가스. 엎드려. 슛. 떨어집니다. 접근 전 개시.
너무 발버둥치지 마세요.
Honeybee on. 조준.
조심하세요.
폭파합니다. 준비. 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 목표 확인. 제거. 가스. 엎드려. 쏴.
거짓을 구분하지 못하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습니다.
장전. 기포. 장비 확보했습니다. 떨어집니다. 접근 전 개시.
돌려드리겠습니다.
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 준비. 목표 확인. 제거. Honeybee on. 후퇴. 가스. 엎드려. 슛.
너무 발버둥 치지 마세요.
준비. 접근 전 개시. 끝입니다. 장비 확보했습니다. Plan B로 이행합니다. 처리하겠습니다. 대장 임무 확인했습니다.
거짓을 구분하지 못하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습니다.
좌표 송신. 전설적 착오입니다.
돌려드리겠습니다.
전투 재개합니다. 처리하겠습니다. 기포. 장비 확보했습니다. 가스. 엎드려.
너무 발버둥 치지 마세요.
쏴. 재장전. 접근 전 개시. Honeybee on.
끝날
후퇴. 기포. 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 대장 목표 확인.
거짓을 구분하지 못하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습니다.
장비 확보했습니다. 가스. 엎드려. 슛. 거리 확보.
돌려드리겠습니다.
재장전. 조준. 폭파합니다. 접근 전 개시. 호출하겠습니다. 거리 확보. 재장전. 임무 확인했습니다. 제거. 떨어집니다.
발버둥 치지 마세요.
가스. 엎드려. 쏴.
조심하세요.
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 끝입니다. 장비 확보했습니다. 장전. 목표 확인. 제거. Plan B로 이행합니다.
거짓을 구분하지 못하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습니다.
접근 전 개시. Honeybee on. 처리하겠습니다. 가스. 엎드려. 슛. 재장전. 기포.
섞이지 않은 순수한 것들로 살아남기.
조준. 폭파합니다. 장비 확보했습니다. 접근 전 개시. 떨어집니다. 호출하겠습니다. 처리하겠습니다. 폭격 개시. 제거. 가스. 엎드려. 쏴. 거리 확보. 접근 전 개시.
돌려드리겠습니다.
준비. 임무 확인했습니다. 제거. 끝입니다. 장비 확보했습니다.
너무 발버둥 치지 마세요.
가스 엎드려. 쏴. 처리하겠습니다. 후퇴.
끝날 겁니다.
좌표 송신. 대장 임무 확인했습니다. 제거. 끝입니다. 장비 확보했습니다.
거짓을 구분하지 못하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습니다.
처리하겠습니다. Plan B로 이행합니다. 가스 엎드려. 접근 전 개시. Honeybee on. 거리 확보. 재장전.
돌려드리겠습니다.
끝입니다. 목표 확인. 제거. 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 장비 확보했습니다. 끝내겠습니다. 제거. 접근 전 개시. 호출하겠습니다. 거리 확보. 가스 엎드려. 준비. 끝입니다. 떨어집니다.
너무 발버둥 치지 마세요.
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 장전.
조심하세요.
임무 확인했습니다. 제거. 장비 확보했습니다. 떨어집니다. 가스 엎드려. 접근 전 개시. Honeybee on.
섞이지 않은 순수한 것들만 살아남게
준비. 후퇴. 기폭. 조준. 폭파합니다. 처리하겠습니다. Plan B로 이행합니다. 좌표 송신. 대장 임무 확인했습니다. 제거. 장비 확보했습니다. 후퇴.
거짓을 구분하지 못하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습니다.
가스. 처리하겠습니다. 엎드려. 슛. 재장전. 기폭. 접근 전 개시. Honeybee on. 떨어집니다. 목표 확인.
돌려드리겠습니다.
제거. 가스. 처리하겠습니다. 장비 확보했습니다. 접근 전 개시. Honeybee on.
너무 발버둥 치지 마세요.
거리 확보. 엎드려.
조심하세요.
전설적 차고입니다. 전투 재개합니다. 떨어집니다. 접근 전 개시. 호출하겠습니다. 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 준비. 임무 확인했습니다. 제거. Plan B로 이행합니다.
섞이지 않은 순수한 것들만 살아남게
가스 엎드려. 끝입니다. 장비 확보했습니다. 접근 전 개시. 호출하겠습니다. 끝내겠습니다. 제거. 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 대장 임무 확인했습니다.
거짓을 구분하지 못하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습니다.
제거. 접근 전 개시. 가스 엎드려. Honeybee on. 기폭. 대장 장비 확보했습니다.
돌려드리겠습니다.
처리하겠습니다. 목표 확인. 제거. 거리 확보. 접근 전 개시.
호출하겠습니다.
섞이지 않은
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 재장전. 가스 엎드려. 끝입니다. 장비 확보했습니다. 플랜 B를 이행합니다. 접근 전 개시. 재장전. 목표 확인. 제거. 떨어집니다.
너무 발버둥 치지 마세요.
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
금방 끝날 겁니다.
조준 폭파합니다. 가스 엎드려. 준비. 임무 확인했습니다. 제거. 기폭.
거짓을 구분하지 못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습니다.
장비 확보했습니다. 처리하겠습니다. 장전. 접근 전 개시. 호출하겠습니다. 떨어집니다.
섞이지 않은 순수한 것들만 살아남겠죠.
좌표 송신. 가스 엎드려. 준비. 임무 확인했습니다. 제거. 끝입니다. 처리하겠습니다. 끝내겠습니다. 제거. 접근 전 개시. 호출하겠습니다. 떨어집니다. 장비 확보했습니다.
돌려드리겠습니다.
가스 엎드려. 장전. 임무 확인했습니다. 제거. 떨어집니다. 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 플랜 B를 이행합니다. 끝입니다. 접근 전 개시. 호출하겠습니다. 후퇴. 장비 확보했습니다. 가스.
너무 발버둥 치지 마세요.
준비. 엎드려. 임무 확인했습니다.
금방 끝날 겁니다.
제거. 거리 확보. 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 접근 전 개시. 허니비 온. 거리 확보. 가스.
거짓을 구분하지 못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습니다.
기폭. 장비 확보했습니다.
섞이지 않은 순수한 것들만 살아남겠죠.
엎드려. 대장 임무 확인했습니다. 제거. 접근 전 개시. 호출하겠습니다. 폭격 개시. 제거. 처리하겠습니다. 좌표 송신. 조준 폭파합니다.
돌려드리겠습니다.
기폭. 장비 확보했습니다. 가스 엎드려. 접근 전 개시. 거리 확보.
너무 발버둥 치지 마세요.
처리하겠습니다. 대장 임무 확인했습니다.
금방 끝날 겁니다.
제거. 허니비 온.
섞이지 않은 순수한 것들만
플랜 B를 이행합니다. 조준 폭파합니다. 가스 엎드려. 재장전. 접근 전 개시.
결국 이루지 못한 거군요.